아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그래. 아, 욕 좀 하니까 내려가는구나. 어? 쇼충이 새끼들. 적당히 해야지. 아, 욕을 좀 하니까 내려가. 어? 이게 과했다니까. 응? 에이, 참. 적당히를 모르고 말이야. 어? 빨간 선 한번 딱 치니까 그냥, 어? 에, 너 죽었지. 너도 죽었지, 그래. 드디어 4600 가셨죠. 가셨고, 가셨고, 가셨고. 위협을 엄청나게 당했어요, 지금. 위협을 엄청나게 당해서. 지금 상황 좀 볼까? 아, 역시 인간 지표는 어딜 가질 않습니다. 뭐, 어디 뭐, 98K를 간다느니, 뭐, 100, 뭐, 110K? 100, 160K? 뭐, 160K부터 시작해서 뭐, 비트코인 4억부터 해서 뭐. 이제 뭔 소리를 하나 모르겠어, 또. 어? 여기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막 이렇게 올라간다고 하시는 분들 이제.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올라가면 뭐 여기서 쇼 쳐야 된다? 이런 건 나쁘지 않지. 이런 view, 뭐 90 위에서 쇼 치는 거, 뭐 이런 거는 나쁘지 않은데, 뭐 이렇게 달 날아간다더니 뭐 이런 건 진짜 좀 과했어요. 좀 과했어. 결국에는 쳐 내려왔고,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라인을 또 쳐야지. 라인이 맨날 생깁니다. 그죠? 92 점, 아, 어디가 좋을라나. 좀 사이. 이게 될까? 잠깐만요. 선 좀 칠게요. 78.
어휴, 이거 얘는 좀 많이 흔들렸네. 이쪽 라인은 좀 흔들렸네. 이것도 기기하네 진짜. 얘는 그냥 대가리를 그냥 대가리를 쳐들고 지금 그냥 뭐 죽일 테면 죽여봐라고 버티고 있는데, 쟤는 왜 저 뒤에 있는 친구가 저렇게 쫄았지? 오케이, 이렇게 되고, 이렇게 되고. 킹피셔 쇼 좀 볼까? 87. 숏이 뭐 전폭적으로 뭐, 아니 워낙 롱충이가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전폭적으로 뭐 끼진 않네요. 쭉 한번 하고 91.2. 아, 진짜 애매하다. 일단은 롱충이들 다 지금 박살나고 있고, <laughs> 일단 봅시다. 이거 일단 꼬라 박고 있으니까 또 꼬라 박으면서 또 갑자기 또 숏이 꼬일 수도 있고 롱이 꼬일 수도 있고 뭐 그거 알 수 없거든. 지금 상황은 좀 그러니까 내가 진짜 극단적으로 꼬이면 지수로 알려주고 약지수라도 알려주고, 펑펑이 뜨면은 한번 들어가 보세요. 또 들어가 보고, 지금은 뭐 펑펑이도 안 뜨고 있으니까, 아까 보니까 펑펑이가 한 10쯤 떴더라고. 여기 뜬 것 같은데, 여기 떠가지고 여기에 떴다가 여기 잠깐 올렸다가 지금 여기 내려왔거든. 단타펑이 한번 떴는데, 펑 보면은 한번 타점 잡아봤다가 뭐 바로 그냥 익절을 하던지 맛만 보고 나오던지 지금 그래야 될 상태인 것 같아요. 이게 또 유튜브나 또 여론에서 뭐 비트코인 뭐 하락, 뭐 트럼프 관세 여파 뭐 이지랄 하면서 또 하면은 또 쇼충이들이 또 아 지금이니 하면서 또 달려들면은 또 모르잖아, 그죠? 그것도 모르잖아 또.
그러니까 좀 봐야지. 그러니까 이제는 인간 지표야. 지금 너무 저기 나대는 게 많아가지고 오로지 인간 지표입니다. 오로지. 오로지 진짜 인간 지표고, 진짜 주변에 인간 지표들 있으면은 저기 밥도 사고 하면서 좀 얘기를 조언을 구해보세요. 응? 뭐 진짜 좀 유튜버들 많이 돌아다니시길 바랄게요. 진짜로. 절 포함해서 지표가 뭔가 다 상승을 얘기하고 있다 그러면 하락인 거고, 다 하락한다고 막 다 하락한다 그런다 그러면은 상승인 거고, 지금 완전 인간 지표판이야. 그래서 이 용량이 과해지는 것도, 내가 지금 잘 맞추는 것도 라인도 라인이지만은 진짜 거의 몇 불도 안 틀리는 거는 솔직히 운이고, 그 운이고, 다 인간 지표야, 다. 왜냐면은 유튜브나 여론에서 막 그렇게 막 공영방송에서 막 그렇게 떠들잖아. 그러면 롱충이가 그냥 막, 어? 막 미친 듯이 낀다니까? 막, 뭐 장난 아니야, 진짜. 막 롱충이가 다닥다닥다닥 다닥다닥 낀다고. 그러기 때문에 뭐 감당이 안 돼요, 솔직히 말해서. 감당이. 그러니까 그 양반들 솔직히 여기는 인기가 없고, 우리 채널은 인기가 없어. 우리 채널 인기 없기 때문에 여기는 뭐 그냥 뭐 개가 짖는구나 뭐 이런 약간 그런 거고, 저기 좀 잘 나가는 데 있잖아, 좀. 막 발성 좋고 막 그런데 좀, 그러니까 구독을 다 눌러놓고 다 돌아다니셔야 돼. 어쩔 수 없어. 이제 발품을 팔아야 돼. 보따리 상같이 해가지고 다 모아. 인간 지표를 싹 다 모아. 싹 다 모아서 끝까지 기다려. 인간 지표들이 뭐라 그러는지 끝까지 기다렸다가 딱 그 쌓여있는 반대로 쳐야 돼. 그래야 지금은 <laughs> 한참 나댈 때야. 지금이 이제 막 신생 막 생겨가지고 뉴스들도 언제 뭐 비트코인 가지고 떠들던가요? 유튜버에다 비트코인만 딱 쳐봐. 그냥 나는 지금 이거 지표 낸 지가 유튜브만 해도 지금 한 4년째 될 거야 지금. 맨날 똑같은 스탠스였어. 맨날 이 스탠스로 4년간 이렇게 그냥 계속 청산맵 view만 계속 올리고 라인만 치고 있는데, 다른 데 같은 경우는 보면은 인제 생긴 데가 많아. 1년 사이 뭐 1년 안쪽으로 그런 데가 많아요. 이게 세기말 지표예요. 일단은 1년 안쪽으로 생기는 이게 많아지고, 언론이나 뭐 MBC나 뭐 SBS나 뭐 공영방송 같은 경우 있잖아. 조금 MBN 뭐 이런 데 있잖아. JTBC 뭐 이런 데. 그런데도 비트코인 안 다룰 때는 저점에서는 사람 말도 안 하고 아무 소리도 안 하다가 이제 올라가가지고 이제 1억 위에서 왔다 갔다 하니까 뭐 비트코인이 뭐 어떻게 됐습니다. 뭐 트럼프 관세 때문에 뭐 비트코인도 영향, 아 계속 떠들잖아. 계속. 이게 세기 말이라고 지금. 그러니까 항상 세기 말이라는 생각을 가지고 지금 이제 막 그 나대기 시작하는 것들 그런 걸 다 보세요. 얘들이 지금 왜 나대는지. 왜냐하면은 이게 나대는 데는 이유가 있어요. 나대는 데는 이유가 있어. 이제 비트코인에 관심이 많아졌거든. 많아지니까 그게 돈이 될 것 같으니까 막 하는 거야. 그러다 돈 없어지면은 이제 비트코인 이제 꼬라 박아봐. 저기 지옥 끝까지 꼬라 박으면 다 사라져. 진짜 2년 전에도 그랬고 3년, 4년 전에도 그랬고 그 7년 전에도 그랬어. 그러니까 하락, 하락, 끝, 끝 이렇게 시작되면은 다 사라져. 아, 옛날에 유명한 사람들 많았어. 진짜. 진짜 많았는데 다 사라졌어요. 꾸준히 이렇게 그냥 똑같은 스탠스로 가질 않아. 모든 게. 다 생겼다가 연기처럼 다 사라져 그냥. 그리고 하락장 시작될 때는 유튜브 시작을 안 해. 아예. 나는 이제 하락장 때 개설을 했지, 그때. 그때부터 이제 다 팔으라고 막. 근데 웃긴 거는 하락장 때 다 팔으라 그럴 때는 개소리 하지 마라 미친 새끼 막. 근데 앞으로 엄청 다녔거든. 그리고 이제 17K, 15K 막 이렇게 갈 때는 사야 된다, 뭐 해야 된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또 욕이 막 네가 뭔데 지금 사라 그러냐고. 어? 하, 막 욕도 많이 안 달려. 한 2개 인기도 없어 그냥. 조회수 뭐 12회? 근데 거기서 욕이 2개야. 그러니까 조회수가 12회 나. 15, 17K 막 16K 이럴 때. 근데 또 지금 봐봐. 어? 아, 이게 근데 여러분들 냉정하게 봐야 돼. 냉정하게. 이게 다 그냥 간단해요. 봄, 여름, 가을, 겨울이야. 응? 봄이 오면 여름이 오고, 여름이 오면 가을이 오고, 가을이 와서 아이고 날씨 좋다 하면은 쌀쌀해지면서 겨울이 옵니다. 겨울이 오면은 진짜 춥고 미칠 것 같아도 결국엔 봄이 다시 와. 사람 사는 것도 다 똑같고 자영업도 그렇고 꼭 죽으라는 법도 없고, 뭐 안 될 때 있으면 진짜 안 되더라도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또 잘 될 때도 있고, 사업도 그렇고 사람 건강도 그렇잖아. 진짜 안 풀릴 때는 막 이런 병도 생기고 저런 병도 생기고 막, 난 요즘에 치과를 자주 다니거든요. 계속 썩어, 뭐가 썩었대, 그냥 구멍이 나고 뭐 어쩌고저쩌고. 근데 또 이게 다 지나가면은 또 괜찮아질 때가 와요. 지금처럼 계속 그러겠어. 그게 <coughs> 안쪽부터 뭐가 쌓여왔으니까 다른 데서 연쇄 반응이 타닥타닥 나면서 그렇게 하는 거지. 그러다 보면 또 지나가면 또 다 지나갑니다. 또. 그렇듯이 지금이 여러분들이 봤을 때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를 봐야 되겠지. 이 사계절 속에 어디에 속하는지 보는 눈이 있어야겠죠. 어느 view를 좀 더 봐야 되지. 그래서 좀 유념을 해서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좀 여유를 가지고 보세요. 여유를 가지고. 타점을 좀 놓쳤다 하더라도 여유를 가지고 보고, 이게 너무 자극적인 거 보지 말고, 너무 자극적이고 막 자극적인 거에 빠지면 안 돼. 느긋하게 그냥 손절해도 그냥 느긋해야 돼. 그냥 받아들여. 익절을 해도 너무 환희에 찰 필요도 없고, 지금은 참 그래, 참 좀 마음을 편하게 가져야 돼. 막 지금 어떻게 해서 막 뭘 해보겠다? 그렇게 되질 않아, 삶이. 이게 잘 안 돼요, 그렇게. 너무 그런 거 가지지 말고 천천히 해보세요. 천천히. 천천히 해봐야지. 안 그러면은 답이 없어. 하여튼 지금 이런 상태고, 라인은 지금 이렇게 돼 있네요. 킹피셔 용량은 봐야 되나? 일단 킹피셔 용량을 정확하게 보려면은 일단 여기 정도는 찍어줘야 지금 되지 않을까? 센터를 맞춰놓은 것 같지는 않은데, 12, 9? 아, 요 정도 올려놔야겠네. 센터 맞추려면.
좀 올려놔야 되지 않나? 롱도 좀 더 하려면, 아니면 전폭적으로 파고 가려나? 하여튼 이 라인이니까 한번 봅시다. 이거 보고. 펑펑이가 요즘 좀 AS를 좀 많이 해요. 이렇게 저렇게 막 정비를 하면서 좀 요즘 AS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에 펑펑이도 저기 뭐야 그 요즘 뭐 비공개 처리해달라 말들이 많아가지고, 근데 아직은 뭐 좀 저 정도는 공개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근데 이제 점점 사람들 반응이 이제 저기 우리는 철저하게 자본주의적이라 고시드 분들이 이제 요청이 많아지면은 사실 비공개로 많이 돌릴 수밖에 없어요. 그리고 뭐 저기 뭐 저거 하는 것도 뭐 copycat 같은 카피 뭐 이렇게 하는 것도 뭐 좀 많이 생긴다며, 뭐가 제보를 받긴 했는데, 뭐 일단 뭐 봅시다. 저는 여기서 지금 내려왔고, 결국에는 이 모든 무빙이 숏한 놈들 어떻게든 롱으로 다 바꿔버린 다음에 연맥일 때까지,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숏한 애들이, 고배 숏한 애들이 다 롱으로 스위칭하거나 아니면 떨어져 나갈 때까지 무빙을 튼 거야. 지금 틀어서 지금 완료되니까 지금 꺾어버린 건데, 그러니까 이게 쇼충이들 안 꺼지면은 일정 이상 그 고배 쇼충이들이 꺼지지 않으면은 안 내려간다니까. 그러니까 숏이 되게 중요해. 그래서 마음은 이미 내려가고 싶은데 숏이 계속 껴, 거슬려. 그러면은 위에서 그냥 하루 종일 설거지 하는 거야. 언제까지? 다 포기할 때까지. 왜? 포기하게 돼 있어. 흔들어 제끼면은. 고배는 무조건 위에서 흔들어 제끼면은 다 포기하거나 아니면은 찐반인가? 뭐 이러면서 이제 갈아탄다고. 반대도 마찬가지야. 반대도 내가 올리고 싶은데 롱이 많이 꼈다? 바닥으로 그냥 계속 찍어. 그냥 계속 그냥 파고 파고 또 파고 들어 올렸다가 또 파고 들어 올렸다가 또 파고. 진짜 들어 올려야, 나는 저기 위까지 들어 올려야 되겠다 싶으면 아래로 계속 판다고. 파, 파, 파. 언제까지? 진짜 정신 나갈 때까지. 정신 나갈 때까지. 온 세상이 쇼충이밖에 안 남을 때까지 계속 판다고. 그게 결국에는 정해져 있다니까. 그러니까 이 정해져 있는 거를 거스르려고 하지 마. 진짜 막 악과 깡으로 막 어떻게든 고배로 해서, 고배로 하면은 절대 못 버텨. 진짜. 그러다가 만약에 끝까지 버티지? 진짜 끝까지 버틸 때가 있어요. 그러면 사고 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전날 그 전 영상 때 욕을 한 거예요, 여기서. 이 씨발 쇼충이들 당장 저기 다 저배로 갈아타든지 아니면 꺼지라고. 꺼지라고. 자, 죽고 싶지 않으면 꺼지라고. 아무튼 미친 거죠, 그러니까. 근데 결국에는 이 무빙에 다 나가 떨어지면서 결국에는 무지성들만 다 죽었지, 지금. 자, 좀 공교롭죠, 그러니까. 아휴, 아니 뭐 어쩔 수 없지. 아무튼 이런 상황이고, 선 라인은 아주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또 뭔가 확 쌓이면은 아마 지금쯤이면은 또 뭔가 분석을 막 내놓지 않을까 싶은데, 이쯤 나왔으면 이제 슬슬 막 분석 낼 때 됐거든? 그럼 그때 맞춰서 용량 보고, 그러니까 그 사람 말을 잘 들어줘야 돼. 그 대중들이 그 사람들 말을 다 잘 들어가지고 거기로 막 몰리면은 그 반대로 가거든? <laughs> 근데 그 사람 말을 만약에 또 사람들이 불신해서 또 안 듣기 시작해. 의심을 하기 시작하는 인간들이 많아진다? 그러면은 이제 그걸 좀 미스긴 한데, 그런 거는 이제 청산맵이나 이런 거 이제 hiding position에서 다 드러납니다. 이제 지갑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거랑 그런 거 다 드러나고, 뭐 개미들 뭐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뭐 다 보이니까. 그런데 이제 큰 거, 큰 금액 같은 경우는 hiding은 봐야 되거든. 큰 금액을 봐야 돼서 한번 보고 얘기해 봅시다. 예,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리고, 좀 이따가 저기 마스터이나 조져봅시다. 마스터이나. 좀 느긋하게 합시다, 여러분들. 좀 여러분들 이거 편안해야 돼, 무조건. 무조건. 잠 많이 주무시고, 많이 보되, 많이 듣고 많이 보되, 걸러서 듣고, 잠 많이 자고, 잠을 많이 자야 돼. 잠 많이 자고, 마음 편하게 먹고, 그리고 술, 담배 줄이고, 좀 마음이 좀 난잡하면은 책 같은 거 좀 읽고, 밖에 나가서 숨 크게 쉬면서 저기 산책 같은 거 하고, 공원 있으면은 공원 한 바퀴 돌면서 나무 냄새 좀 맡고, 그렇게 좀 심신을 좀 쫙 가라앉혀야 돼. 자극적인 거 피하고, 막 음식도 자극적인 거 피하고 막 그러잖아, 보면은. 막 먹는 것도 가려 먹잖아. 내가 그렇게까지 하라고는 말하고 싶진 않아요. 하지만 틀딱들이 그렇게 하는데 다 이유가 또 있더라, 또. 그러니까 그렇게 좀 편안하게 해야 돼. 그래야 매매도 잘 돼. 여유롭고 이게 싹 흐르듯이 쫙 잘 된다고. 그러니까 좀 마음을 편하게 드시고, 지금 막 복잡하고 막 유튜브도 막 혼잡하고 막 복잡하고 선도 막 장난 아니고 막 이렇게 된다 저렇게 된다 뭐 떡상한다 떡락한다 이제 지옥이다 막 별의 별 말이 많은데, 다 듣되 가려서 잘 듣고 하시면 됩니다. 네, 내가 펑펑이랑 요즘 AS 좀 잘하고 있으니까 한번 잘 해봅시다. 뭐라도 좀 도움이 되는 거를 잘 AS해서 잘 유지를 해야지. 지금 안 그래도 좀 제가 듣기로는 자기가 진짜 아무것도 모르고 하고 막 그랬는데 지금은 약간 의지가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, 심적으로. 그래서 참 다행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마음이 좀 편안해져야 돼요, <laughs> 여러분들. 마음이 편해져야지. 마음이 불안하면은 타점도 흔들리고 차트도 흔들리고 다 흔들려. 내 시드도 흔들리고 다 흔들려. 마음이 흔들리면. 그러니까 다 자기 마음 먹기 달려 있어요, 이게 결국에는. 그래서 되게 혼란하고 자극적인 거 좀 피해야 돼. 그런 이게 흔들리면은 그래. 부처님 말씀도 그게 있잖아. 바람이 나뭇가지를 흔드는 게 아니라고. 오직 흔들리는 건 자기 마음뿐이라고. 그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게 바람 때문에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나뭇가지가 흔들리는 것도 아니고 그걸 바라보고 있는 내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그 나뭇가지 흔들린다고 하잖아. 되게 양자역학적인 얘기예요. 들어보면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 어? 바람이 흔들든가 나뭇가지가 알아서 흔들리든가 둘 중 하나지 발로 걷어찼던가 그게 맞는데 이게 굉장히 보면은 맞잖아. 우리도 차트는 주포가 흔드는데 왜 내 마음이 흔들린다고 차트가 흔들릴까? 그건 아니다 이거지. 근데 결국에는 거꾸로 와보면은 이게 오묘하다니까? 그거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야 돼. 그거를 이해를 좀 해야 돼요. 그거를. 물리적으로는 그게 아니지만은 이해는 해야 돼. 내 마음이 흔들리기 때문에 모든 게 다 흔들린다는 거. 그걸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. 그거를. 여러분들이 이것만 이해를 해도 진짜 신법은 반은 먹고 들어갈 수 있어. 반이 뭐야. 이것만 해도 90%는 먹고 들어간다 난 봐요. 더 많은 게 있지만은. 그러니까 이거 차트도 오래 하다 보면은 경전 한 편 나와. 진짜 나 막 이렇게 써놓은 거 있거든. 진짜 책 이만큼 써놨어요. 진짜 그거 한번 책으로 낼까 하다 말았어. <laughs> 근데 다 차트에 관련된 거예요, 이게. 근데 이게 다 일맥상통한 게 있어요, 이게. 그러니까 마음을 잘 가다듬길 좀 바랄게요. 하락장이 오든 상승장이 오든 좀 잘 좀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, 이거를. 여기까지 하고 좀 잡소리가 많았는데 여기까지 하고 올려드릴게요.